안녕하세요, 펠츠입니다. 좀 어둡죠? 불 좀 끌게요. 네, 켰고요. 어, 오늘은 허니통통. 아, 이거 허니통통을 제가 슈퍼에서 천오백 원 주고 샀는데요. 마지막엔 후식으로 팡스타를 먹어볼게요. 숟가락 가져왔네요. 허니통통이죠? 아, 이 허니통통 오랜만에 본다. 허니버터칩이랑 허니통통 진짜 많이 먹었거든요. 생기기 전부터, 모금 유행하기 전부터 먹었었어요. 그리고 팡스타. 팡스타. 얘는 후식으로 먹을 거예요. 양을 막, 많은 걸 살짝 골라왔어요. 이렇게. 자, 허니통통. 어, 좀 긴장되네요. <laughs> 허니통통을 먹어볼게요. 지금 저희 윗집이 이사하고 있어가지고요. 시끄러울 수도 있어요. 그 점 양해 부탁드려요. 일단 소개해볼게요. 허니통통. 다 한 번쯤 먹어보실 것 같아요. 허니통통이랑 써있고서 완전 많이 먹었거든요. 이십 번 넘게 먹었어요. 자랑 아니에요. 허니통통 있고 영어로 허니통통 써있고요. 이게 허니라 써있네요. 허니. 제가 제가 어, 아, 이사하는 것 봐. 너무 시끄러워. 허니통통 같은 경우는 얘가 진품이 아니에요. 아, 진품 맞다. 진품이 있으면 이렇게 계산표가 있거든요. 뒷면에 이런 식으로 있고요. 칼로리 적혀있어요. 날짜는 시월 십육일까지예요. 먹어볼게요. 제 다리예요. 신경 쓰이죠. 이제 반바지를 입어가지고 열자마자 달콤한 향기가 나네요. 제가 허니통통 저희 슈퍼에서 맨날 맨날 팔아요. 그래서 사람들이 다 질겼다고 질렸다고 안 사서 제가 한번 사줬습니다. 음, 맛있다. 이게 제가 얘를 오리지널로 잡았나봐요. 오리지널 양념이 별로 없는 거거든요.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허니버터칩이 더 맛있고요. 허니통통보다는. 왜 그런지는 잘 모르겠어요.
어, 시끄럽죠? 문 좀 닫았어. 이제 덜, 덜 시끄러워. 맛있다. 좀 질렸는데? 이 영상을 오랜만에 올리는데. 저는 이 영상 올리면 왠지 조회수가 올라갈 것 같아서 사봤어요. 이건 제가 나중에 다 먹도록 하겠습니다. 맞춰볼게요. 빠이빠이.